내가 왕이다. 오늘은 판사, 검사, 변호사 이 판결 <clears throat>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이 3트리오 이들을 2중구조로 개정하자. 네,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상 독립을 해야 합니다. 공산당 주사파, 종북, PC주의 시민단체 김일성, 중국 등 이들이 쳐놓은 프레임에서 깨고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사상 독립을 해야 됩니다. 진정한 내가 왕이 돼야 합니다. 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는 자유, 시장, 개인경제, 그 다음에 견제, 그 다음에 질서, 인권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행정부, 사법부, 입법부 삼권 분립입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행정부, 사법부, 입법부에 옆에다 정의부를 하나를 더 둬서 사권 분립으로 가자는 겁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결국 사법부에 정의부를 두고 사법부에 정의부를 두자. 그래서 판사, 검사, 변호사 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네, 검사가 수사를 합니다. 검사가 사실적 증거를 가지고 수사를 했는가, 그래서 재판에 넘겼는가, 이것을 올바르게 했는가를 판단을 하는 겁니다. 정의부에서. 그러면 그걸 가지고 사법부는 판결을 내립니다. 변호사는 그걸 가지고 변론을 합니다. 결국 판사, 검사, 변호사 이것을 한 군데로 뭉쳐서 이들을 정의부에서 판결할 수 있도록, 들여다볼 수 있도록 제도를 고치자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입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기본 틀 안에서 판결도 내리고 수사도 하고 변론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문재인 일당들은 공산주의자입니다. 공산당입니다. 이들로 말미암아서 지금 대한민국이 파괴되고 있는데 결국은 재판 과정에서 공산주의적인 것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판단을 해줘야 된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는 증거주의입니다. 증거 채택주의입니다. 예, 눈에 보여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죄 추정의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 죄가 없는 것으로 추정을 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는 주의가 지금 사법체계가 다 망가졌다. 지금 정황 증거를 채택하고 있다. 사실적 증거가 없다. 지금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문재인 일당들은 김일성이하고 짝짝이 해대가지고 지금 저자를 죽여라 그러면은 정황 증거로 채택을 해서 죽인다. 지금 관심 증거까지 있어요. 관심 증거. 그것은 지금 사실로 드러나지 않았지만 지금 김일성이가 문재인한테 임종석이한테 지령을 내리면 얘네들이 경찰한테 검찰한테 판사에게 지령을 내리면 그대로 판결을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을 없게 하기 위해서 정의부를 두자는 겁니다. 결국 정의부는 판사가 제대로 판결을 내렸는가를 들여다보고요. 검사가 수사를 제대로 했는가를 들여다봐야 됩니다. 사실적 증거인가? 자, 그럼 경찰이 수사를 한 것도 들여다봐야 되고요. 예, 변호사가 사실을 변론을 했는가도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 다음에 국민이 억울한 것이 있는가 없는가, 사실인가 진실인가 또 들여다봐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정상적인 판결인가 비정상적인 판결인가를 결정을 하는 겁니다. 판사, 검사, 변호사 이들을 사용할 건가, 그러니까 재사용할 건가 아니면 버릴 건가를 결정을 내려줘야 된다. 그러면 판사 같은 경우에는 다음 재판에 이자를 판사로 세울 것인가, 아니면 판사로 그대로 놔둘 것인가, 아니면 퇴출시킬 것인가.
이것을 결정을 해줘야 돼. 그래서 사용할 건가 안 할 건가를. 그러면 검사도 제대로 수사를 했는가 거짓 수사를 했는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해줘야 되고, 그다음 변호사도 사실을 변호를 했는가 안 했는가도 판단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용할 건가 사용 안 할 건가를 결정을 해줘야 된다. 결정을. 그래서 정의부에서 결정을 해줘야 된다. 응? 정의부에서 사용할 건가, 판사를 다음 재판에 내보낼 건가, 이 검사를 수사를 맡길 건가, 변호사에게 변론을 맡길 건가를 결정을 해준다는 거예요. 결정을. 그러면 여기서 결정이 비정상으로다가 결정이 되면 이 사람들은 퇴출되는 거예요. 변호사 노릇 못해요. 검사 노릇 못해요. 판사 노릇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그러면 요약을 하면 정의부는 사법부와 국민 사이에서 제3자의 입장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기본틀을 세우면서 판단을 한다. 그러니까 판사가 판결한 내용, 검사가 수사한 내용, 변호사가 변론한 내용, 이것들을 제3자의 입장에서 판단을 한다. 그럼 1구조에서 결정한 내용을 2구조에서 판단을 한다. 정의부에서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잘못된 결정을 경우 담당자를 사용 또는 비사용을 결정을 한다. 퇴출을 결정을 한다는 거예요. 1구조, 2구조가 상호 견제하면서 그러면 옳은 방향으로 나간다. 결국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자동으로 진화를 한다. 예, 법이 진화를 하는 겁니다. 결국 문재인 일당들이 공산주의자고, 예, 더불어민주당은 공산당이고, 결국은 김일성이 프레임에서 편성해가지고, 예, 가면을 쓰고 자유대한민국을 지금 다 파괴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법부가 다 문란해졌고, 예, 정황법이 생기고 관심법이 생기고, 그 다음에 예, 전관예우가 생겨가지고, 예, 거짓이 진실로 바뀌고, 억울한 국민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 사법체계를 2중구조로 하자는 겁니다. 2중구조로. 그러면 이 정의부는 독립된 청을 두고 그들에게는 임기를 주고 대통령도 누구도 대한민국에서는 그를 건드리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그들이 너무 힘이 세지지 않느냐. 그러면 여기에도 자유민주주의 기본 틀 안에서 판단을 했는가를 보고 국익을 위해서 판단했는가를 보고 그것에서 벗어났다면 그 다음에 검찰에서 경찰에서 수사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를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서 정의부와 이 상권 간의 사법부 간의 균형을 이루면서 서로 견제를 하면서 나가면 대한민국은 올바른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제의를 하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